페이스북에 당시 당대표는 이재명 대통령이다 고 적었다가 1시간 뒤 슬그머니 해당 문장을 삭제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윤호중 비대위 체제였고 이재명 대통령은 당대표가 아니었습니다. 명백한 허위 사실입니다. 당대표도 아닌 직전 대선 후보가 공천 헌금 관련 의혹과 무슨 상관이 있다는 말입니까? 밑도 끝도 없이 아무데나 대통령의 이름을 갖다 붙였다가 법적 문제가 될 것 같으니 부랴부랴 지운 것 아닙니까? 뒤늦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지워도 허위 사실을 공표한 사실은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대통령은 국민의힘 정권이 무너뜨린 국정과 민생경제를 살리기 위해 막간 힘을 쓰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무작정 근거 없는 의혹으로 대통령을 흔들 궁리만 하고 있으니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국민의 힘이 아닌 국민의 짐이라는 세간의 평가를 엄중히 받아들이고 새겨듣기 바랍니다. 장동혁 대표가 슬쩍 SNS 글을 고친다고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장동혁 대표가 끝까지 사과를 거부한다면 법적 조치를 검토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엄중 경고합니다. 당 대표의 국회의원 보좌관이 투서를 당에 전달하는 것 말고 무엇을 더 합니까? 국민의힘이 이수진 전 의원의 말을 빌어 공천헌금 투서 의혹과 관련해 김현지 부속실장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번지수를 잘못 찾아도 한참 잘못 찾았습니다. 당대표의 국회의원 보좌관이 투서를 당에 전달하는 것 말고 무엇을 더 한단 말입니까? 당무를 개입하기라도 해야 한다는 말입니까? 어느 정당이든 선거 시기가 되면 공천과 관련한 투서가 난무합니다. 이러한 투서들은 당이 정한 선거사무 시스템과 절차에 따라 다뤄집니다. 김현지 보좌관은 이수진 전 의원의 투서를 당에 전달했습니다. 당대표의 국회의원실 보좌관이 선거사무 시스템과 절차에 따라 조치한 것입니다. 당대표의 국회의원실 보좌관이 들어온 후보자 관련 투서를 받고도 당기에서도 안 되지만 투서 내용을 토대로 공천에 개입하는 것은 의원 보좌관의 역할이 아닐 뿐더러 심각한 문제입니다. 국민의힘은 당대표의 국회의원 보좌관이 당무를 좌지우지한단 말입니까? 이런 사정을 뻔히 알면서도 김현지 부속실장의 이름을 거론하는 것은 모렴치한 정치 공세일 뿐입니다.
저질 정치 공세로 일관한다면 대통령의 리더십을 훼손하는 특정 야당과 이에 편승하는 일부 언론의 맹성을 촉구합니다. 두 달 만에 한중 정상회담, 경제와 안보를 모두 잡는 이재명식 실용외교를 기대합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에이펙 만남 이후 두 달여 만에 다시 마주 앉습니다. 이례적인 만큼 빠른 중국의 화답입니다. 이번 만남은 윤석열 정권 이후 단절됐던 대중국 관계가 정상 궤도로 복원되고 있다는 신호탄입니다. 끊어진 대화의 채널을 복원하고 얼어붙은 교류를 풀어내는 첫걸음이 되길 기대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이념에 갇힌 진영 외교가 아니라 국익을 기준으로 삼는 이재명식 실용 외교입니다. 국제 질서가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공급망과 수출, 에너지 등 대외 경제 여건이 한순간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등 한반도를 둘러싼 긴장도 여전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각국 정상 간 긴밀한 대화의 조율이 중요합니다. 외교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불확실성을 줄이는 것입니다. 정부는 굳건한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하되 중국과의 상호 존중과 호혜 협력으로 우리 외교의 지평을 넓혀나가야 합니다. 한미동맹과 한중협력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국익을 굳게 하기 위한 동시 과제입니다. 한반도 비핵화 같은 민감한 현안은 원칙 있게 대응하되 꾸준한 대화를 통해 긴장 완화로 나아가길 기대합니다. 외교는 국민의 삶을 지키는 일입니다. 국민의힘도 양국 간 감정만 자극하는 혐오와 선동으로 외교의 장을 흔들지 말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이익을 지키는데 여야가 따로일 수 없습니다. 국익 앞에 초당적으로 협력해 주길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익을 최우선에 둔 이재명 정부의 실용 외교를 든든히 뒷받침하겠습니다. 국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성과로 말하겠습니다. 하나 더 하겠습니다. 걸림돌 제거 뒤에 숨은 정적 제거, 장동혁 대표의 정치는 불법 계엄의 완벽한 데칼코마니 아닙니까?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3일 기자간담회에서 과거의 절연을 요구하는 목소리에 대해 정치적 의도가 있다며 적반하장격 태도를 보였습니다. 장 대표는 본인이 계엄 해제안에 찬성했으니 소임을 다했다고 주장하지만 이는 본색을 감추기 위한 비겁한 알리바이에 불과합니다.
내란 1주년의 사과 대신 의회 폭거에 맞서기 위한 계엄이라며 내란을 정당화하고 수감 중인 윤석열을 찾아가 성경 말씀과 기도로 단단히 무장하고 계셨다며 석방과 결집을 외친 것이 장 대표의 본색 아닙니까? 그 위선적 동조의 수가 넘어갈 국민은 없습니다. 장 대표의 오만함은 이제 당내로 향하고 있습니다. 계엄과 절연해야 한다는 당내 상식적인 요구를 정치적 의도로 매도하며 오히려 당내 통합의 걸림돌을 제거하겠다며 칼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쓴소리를 내는 동료를 걸림돌로 치부하며 제거하겠다는 발언은 정적 숙청을 위해 불법 계엄을 자행했던 내란 수괴의 무도한 행태와 소름 끼칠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정작 장 대표가 제거해야 할 것은 당내 경쟁 세력이 아니라 본인의 가슴속에 남아있는 계엄 정당화의 망령입니다. 과거에 단절 없는 얼굴 바꾸기식 인적 쇄신은 결국 정치적 파멸뿐임을 명심하십시오. 이상입니다.